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캐릭터 리뷰 대전쟁, 냥코 캐릭터 리뷰 대전쟁. 제 본계정이 없는, 본계정이 더 이상 뽑을 수 없는 콜라보 캐릭터들 부계정을 이용해서 캐릭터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 오늘은 저번에 우리 마도카 리뷰했죠? 나가, 사야카도 나가. 그래서 오늘은 이 녀석 쿄코 and 고양이입니다. 사쿠라 쿄코죠? 마법소녀 마도카 마키카의 참전. 주변의 피해를 신경 안 쓰는 이기적인 마법소녀. 가끔 빨간적으로 날려버려 공격력을 다운시킨다. 다운 다운. 그렇군요. 공격력 다운. 자, 마녀킬러는 붙어있고요. 범위 공격인데다가 공따가 붙어있고 날려버린다. 빨간적. 다만 엄강이나 초댐이 붙어있지 않아서 그냥 매지용으로만 사용해야 되는 쿄코입니다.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무슨 캐릭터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서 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겠지만 어쨌든 뭐 금방 죽어나가는 애 아니겠습니까? 여기 뭐 주인공들이 그냥 죽어나가더라고. 이 만화는 그냥 주인공들이 죽어나가. 자, 좋습니다. 어쨌든 요 녀석 얼마나 공속이 빨라서 아이스크림 살 만큼 정말 잘해줄 수 있을 것인가 한번 기대해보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스테이지 갈매기, 예, 샤보 3마리가 나오는 샤보 3마리가 나오는 그런 스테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방패와 함께 출발. 아, 일단 요 녀석들은 그냥 일단 고기방패로 틀어막아주지요. 아이스크리스랑 비교가 안 됩니까? 어쨌든 코스트는 4,290원입니다. 4,290원. 우리 쿄코 모습 좀 보도록 하죠. 이게 약간 그 만화풍이 애들이 대두에다가 그냥 몸이 날씬해가지고 그래서 좀 아무래도 얘는 더 성냥개비 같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성냥개비 아시죠? 거기 갑자기 생각 안 나는데 그 머리통, 빨간색 통은 큰데 그냥 말라깽이에요. 그런 류의 그림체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제가. 그런 류의 그림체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자, 별로 기대는 하지 마지만 쿄코 출발! 아! 더군다나 저런 표정 짓고 있는 말괄량이 소녀 이런 거 너무 싫어요. 자, 어쨌든 우리 쿄코 나옵니다. 아우, 쿨 타임 굉장히 느려 보이는데요. 쿨 타임이 굉장히 느려 보이고 범위 공격인데 도대체 악어 한 마리만 날리는 클래스는 무엇? 자, 어쨌든 약간 페이트 콜라보의 그 랜서 느낌이 좀 나면서 모션도 똑같은 거 아닌가? 이거 랜서랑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모션? 아, 원작도 이러진 않아요? <laughs> 아니, 캐릭터를 그냥 엉망으로 만들어놨네 그냥. 아, 랜서는 앞으로 찌르고. 오케이 오케이.
사선으로 찌르냐 직선으로 찌르냐 요 차이가 있는. 어쨌든 거기서 거기다. 거시기가 거시기다 그냥. 아, 이거 타격 범위가 굉장히 적은가 봐요. <laughs> 몰려있는 애들을 죽이질 못하네. 샤이보 보기도 전에 끝나겠는데 이거? 한 마리씩 처치하고 있습니다. 정말 똥캐였어요. 이거 뽑았으면 차라리 이걸 거면 사야카가 낫다. 이게 어떻게 해서 범위입니까? 개체지. 어쨌든 사야카 뽑은 게 다행이다. 아주 거시기하다. 본계정이었으면 정말 피땀 눈물을 흘릴 뻔했어요. 범위가 너무 작아요. 타격 범위가 너무 작아서. 언제 걷어낼래? 언제 샤이보를 좀 꽂아볼래? 나 혼자서 무서워서 다음 캐릭터 기다리는 거라고. 다음 캐릭터는 두 번째 형제자매를 부르고 싶은 우리의 쿄코입니다. 히야! 뭐 이거 2단 된다고 해서 범위가 넓어진다든지 타격 범위가 더 넓어진다든지 그런 건 아니겠죠? 똑같은데 그냥 고양이 들어가고 데미지 그냥 방어력 요것만 좀 높아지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고기방패들이 성을 치기 시작하네요. 또 어세 성치는 데미지도 딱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53만에서 아니네. 그래도 한 3, 4만 치는 것 같은데? 뭐야? 샤보 나오지도 않았는데 음악 바뀌었어요. 설마 샤보 못 보고 이거 성부로 끝내는 겁니까? 설마 쿄코 생긴 거답게 노네요. 생긴 거답게 놉니다. <laughs> 굳이 샤이보 볼 필요 있나? 어허, 대포. 천둥포라서 안 돼요. 천둥포라서 쟤네들 죽일 수가 없어요. 안 됩니다. 이럴 수 없어요. 타격 범위가 작아서 샤이보를 소환해낼 수 없습니다. 엄청난 캐릭터입니다. 이런 사용법은 처음 봤지? 이런 사용법은 처음 봤지? 아, 결국 샤이보 테스트를 못합니다. 이대로 끝나나요? 이대로 끝납니까? 이대로 끝납니다. 이런 설마사가 뭐 이런 캐릭터가 다 있습니까 이거. 어이가 없네. 턱주가리들이 비웃고 있어요 지금. 턱주가리 캐릭터들이 비웃고 있습니다. 이거 샤이보 나오는 스테이지 어디 있습니까 이거? 다른 스테이지 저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렇지, 이상한 좀 뭐라고 부르기도 뭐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한 똥각해. 어쨌든 여러분들 쿄코가 있으신 분들은 갈매기안을 저렇게 깨실 수 있다. 적색 경보가 어디 있습니까? 적색 경보가 어디 있는 겁니까? 적색 경보 어디 스테이지? 어이 뭐야 이거? 갈매기를 자꾸 왜 갈라 그래? <coughs> 적색 경보 어디 있습니까? 빨간 정만 나오는 거 그냥 두드러 대충 보고 넘어갑시다 그냥. 어차피 내 본계정에 쓰지도 않을 건데. 2장 다리요? 2장 다리 가라고? 야, 그래도 마도카 3장 다리 했는데 기분 나쁜 거 아니야 얘?
이장달 가야 되나? 에이. 어둠의 지하도입니까? 어둠의 지하도. 즉색경보. 딱 돼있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맛만 봅시다. 맛만 보고 어떻게 밀어내고 어떻게 멈추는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굳이 꼭 스테이지 깰 필요는 없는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까요? 아니, 돈을 언제 모으냐 이거. 아, 두 배속 갖고 올 거야. 자, 어쨌든 돈을, 아, 야, 토악질 나온다. 야, 안되겠다. 두 배속 갖고 와야겠다. 두 배속 갖고 와야겠다. <clears throat> 너무 토 나와서 안되겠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아, 그래. 고기만 하나만 뽑자. 여기 약하지? 일성이라 약하니까. 고기만 하나만 뽑고, 돈을 모아보자. 호롤롤롤롤롤롤롤 호롤롤롤롤롤 호롤롤롤롤롤 호롤롤롤. 자, 뽑았고요. 출발! 과연, 아니, 진가를 보여주지. 개체입니까? 이거 버그야? 아니, 왜 한 마리밖에 공격을 못하는 거야? 똑같이 한 자리에 서 있는데? 그렇군요. 공따 걸고 뒤로 넉백. 아니, 이게 한 마리만 자꾸 공격을 해, 얘. 오케이. 자, 이제 히트 백. 히트 백 볼 가치도 없다. 자, 꽂아버리고, 과연 샤이버가 나왔을 때 무한 히트 백이 가능할 것인가? 또 새로운 또 강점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새로운 강점을 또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나와라. 아, 홍당무왕이군요, 여기는. 자, 한번 꽂아보자. 꽂아보자. 뒤로 밀어. 타로! 아, 타격 범위가 너무 작아요. 치지를 못해요. 앞에 저기 적군 고방들 붙으면은 치지를 못해요. 뭐 이런. 어? 아, 토끼 치고 있어요. <laughs> 다행이다. 아, 다행입니다. 이제 공타 걸리긴 했는데, 다행입니다. 이 녀석을 뽑지 않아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그래도 열일해주고 있어요. 캐릭터들이 음성 지원이 되나봐. 욕하면 잘해요. 잘 밀어냅니다. 데미지가 얼마길래 이렇게, 홍당무가 넉백도 안 되는 것 같냐? 이제 됐네요. 한 세 방 꽂아야 일성 홍당무가 넉백이 되는 불편한 현실. 아우, 뭐 죽지도. <laughs> 이거 좀 너무 심각합니다, 이 캐릭터. 많이 심각한데? 물론 다른 거랑 조합해서 쓰면 굉장히 괜찮겠어요. 다른 거랑 조합해서 쓰면 괜찮겠지만, 어우, 죽어.
더 이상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쿄코의 그런 자존심을 위해서 더 이상 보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쿄코. 네, 그렇군요. 여기 뭐 고양이 하나 올라타는 거죠? 똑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거는 좀 너무 범위 여기 써 있어요. 범위인데 너무 앞에 토끼나 그 넬름이 같은 애들 하나 딱 붙어 있으면은 홍당무 치지를 못해요. 뭐 이런 그 거지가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되게 글로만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그죠? 빨간 조 밀어내고 공따까지 딱 와 좋아 보인다 했는데 고기 방패가 붙으면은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 오, 뭐야 이거 봐. 수치로 보면은 갓캐야. 수치로 보면 갓캐예요. 체력 59,000에다가 공격력 4만입니다. 와우. 수치는 아까 마도카보다 더 좋아요. 훨씬 좋아요. 근데 DPS도 5,300이나 돼? 근데 쓰레기야. <laughs> 타격 범위가 너무 작아요. 공속도 마도카보다 빠르고 쿨타임도 마도카보다 빠른 것 같아요. 비용도 4,290원 쌉니다. 그리고 막 특성 봐봐. 막 50%의 확률 나. 어? 100%도 아니었어요. 100%로 날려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아, 이런 함정 카드. 이런 함정 카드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뽑을 때 함정 카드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딱 뽑았는데, 오! 나이스 쿄코! 이랬는데 이제 막상 써보면 우울해진다. 사정거리 435. 그렇군요. 어쨌든 요거는 <laughs> 아, 얼굴도 너무 안 좋아. 아, 캐릭터 얼굴도 너무 안 좋고 너무 별로야. 그냥 별로다. 오늘 리뷰 끝. 별로. 땡땡땡. 별로다. 땡땡땡. 끝. 유바. 더 이상 할 말 없음. 유바.